자, 박스를 개봉했습니다. 개봉하니까 이제 악어클립 흡입그릴 이백오십구 경짜리 두 구짜리 제품이 되겠고요. 그 간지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피스가 있었고요. 피스도 별도로 준비 안 해도 되니까 이거는 좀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. 그 저희 제품의 큰 차이는 기존에 이제 서스펜드를 사용하지 않는 방식이에요. 기존에 이제 서스펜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 인 일 조 작업이 되든가 아니면 혼자 작업하실 때 사다리 위로 뭐 두 번, 세 번 뭐 이렇게 올라 다니셔야 되고, 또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뭐 박스 같은 것도 준비해야 되고, 아니면은 필터를 또 분리해서 어디다 놓고 손으로 힘으로 잡아서 고정을 하고, 그런 작업이 보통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서스펜드를 아예 버렸어요. 서스펜드를 아예 안 쓰고 이제 클립으로, 이 악어 클립으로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장에서 보시면은 이 flexible 호스가 있어요. 외부가 다 철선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악어 클립은 이 철선을 잡는 거예요, 이 외부. 그래서 이 악어 클립에 이 철선 두 개 또는 세 개를 넣어주시면 돼요. 네 개 넣어주셔도 돼요. 다섯 개까지도 들어가요. 그만큼 견고해지니까요. 그래서 저희들이 추천하는 건 두 개, 세 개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약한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개 정도 넣는 걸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클립에다가 이런 식으로 맞춰 놓고요. 한쪽에 딱 두 번 소리 나죠. 하나 되고요. 여기도 두 번 소리 나고요. 이 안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. 그럼 이 상태가 지금 서스펜드가 채워진, 서스펜드로 봤을 때는 서스펜드가 체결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이렇게 들었을 때 지금 현장에 이렇게 달렸을 모습이에요. 이게 여기도 두 선 넣으면 돼요. 두 선, 두 선 접어넣을게요. 두 선을 그대로 해서 한쪽 껴주고 이쪽 껴주고 이 안쪽 껴주고, 어떠세요? 소리가 딱딱 나죠? 그러면 클립 안에 flexible이 결합이 돼 있다는 소리예요. 눈으로 보지 않아도 소리로 들어도 아, 결합이 돼 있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동일하게 기능을 발휘합니다. 이 상태가 되면은 이 flexible이 클립 안에 완전히 고정이 돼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테이프로 이제 마감을 해주시면 똑같은 작업이 되겠고요. 그럼 이거 보세요. 서스펜드로 할 때 하고 이 서스펜드로 작업할 때 힘들었잖아요. 뭐 다른 작업도 필요했고, 뭐 준비해야 되고, 뭐 필터를 빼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또 다른 작업자가 밑에서 보조 인력이 있어야 되고. 근데 저희는 이 작업은, 이 악어 클립형 흡입그릴 이 제품은 일 인 한 작업이에요. 혼자서 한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대신 힘도 안 들이고 간편하게 빠르게 쉽게 작업할 수 있는 악어 클립형 흡입 그릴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또 특징이 있죠. 플라스틱 재질이니까 기존 제품 대비 가볍다라는 거. 전에 이제 철제 제품이 이 점 팔 킬로그램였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일 점 칠 킬로그램이니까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경감을 시켰다는 거죠. 그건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피로도예요. 무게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경감을 시켰고요. 그리고 이제 필터 빼는 거. 전에는 이제 레바형으로 돼 있어요. 레바형으로 돼 있어서 이걸 당겨서 빼고 했는데요. 그 중간에 이제 또 돼 있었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간편하게 빼고 그 대신 견고하게 고정이 돼야 되는. 그래서 저희도 여기도 클립이 달려 있어요. 그래서 밑에 하나 빼주고 위쪽에 하나 빼주면 그대로 해서 쉽게 빠져요. 보이시죠? 클립이 있는 거 네 곳이. 그 필터도 일체형이에요. 크게 하나로 돼 있다는 거예요. 전에는 이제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돼 있어서 필터 분리하는 것도 두 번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저희는 지금 한 번만 분리해서 털고 튀어서 결합만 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아주 간단하죠. 기존 제품 대비 저희가 크게 개선한 거는 이 필터 부분 쉽게 탈부착할 수 있고 견고하면서도, 그 다음에 가볍고, 그 다음에 서스펜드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고, 뭐 한, 혼자서 작업하는데 이제 작업 부산물들이 많은 거죠. 그리고 사다리를 뭐 두 번, 세 번 올라다니고 아니면 밑에 보조 인력이 있어야 됐다는 거. 그것을 이제 일 인 한 작업, 그러니까 이 작업은 혼자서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흡입그릴 flexible이 이 클립 안에 고정이 돼 있으니까. 어떠세요? 확실히 차이가 나죠? 자, 그럼 이제 저희 세트장으로 이동해서 이 제품을 실제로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